권투 뭐 쿵우 같은 건 전혀 안 배웠어. 어, 아, 저게 비공이란 거죠? 네. 저것도 안 배웠어요. 아, 물론이죠. 서서 만는거리 정말 바보 같군요. 연습하고 있어. 양 과장님. 주동지, 서로 인사해요. 무술 교관 주동지예요. <웃음> 안녕하세요. <웃음> 아, 홍콩에서 온 슈퍼 경찰이에요. 슈퍼요?

앉아! 시작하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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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이러지 마세요. 예? 자! 우리 홍콩의 슈퍼 경찰을 환영합시다! 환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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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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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해요! 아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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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신살이 뻗쳤구만... 잘 될거예요. <laughs> 정말로 하는 거예요? 응? 아니요. <laughs> 아, 위험하면 중지시켜요 <웃음> 좋아하시네. <웃음> 잘 들어갑시다. 네? <laughs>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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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요. <laughs>

예, <목소리> <목소리> 아이 존경합니다 형님 정말 대단한 실력이세요. 예, 자 반대요. 아이 이제 그만해요. 아이 아이, 아이. 좀더 겨뤄봐요. 아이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예? 아주 간단해요. 아, 선을.